자, 오늘은 이 하체 운동 위주로 하실 때 반드시 풀고 들어가야 될 동작들에 대해서 설명드릴 건데, 첫 번째로 자, 먼저 자리에 앉았을 때 우리 이 남성분들은 자세가 잘 안 되실 거예요. 고관절, 골반이 잘 벌어지지 않기 때문에 이렇게 앉는 것만으로도 굉장히 아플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오늘 스쿼트 하기 전에 먼저 손바닥을 바닥을 짚으시고요. 이렇게 무릎을 받치시고 엉덩이만 앞 뒤로 왔다 갔다 뒤로 보낼 때 굉장히 부자연스럽고 뻑뻑한 느낌이 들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동작을 수행하고 들어가면 우리가 쪼그려 앉는 동작, 이 동작이 잘 될 수가 있어요. 무릎을 벌려 놓으시고 위아래 앞뒤로, 위아래로도 눌러보시고 앞뒤로도 움직여 보시면서 본인이 불편한 부분들을 체크해서 잘 안되고 아픈 부분을 지그시 눌러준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렇게 해서 뻑뻑해져 있던 관절, 근육 주변들을 충분히 스트레칭을 시켜주고 나서 이 메인 운동에 들어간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우리 초보자 분들이 이 스쿼트를 하실 때 그냥 동작만 보고 따라하는 경우가 많은데, 가장 먼저 해야 될 건 발을 보시면 경계 라인 있죠? 경계 라인을 엄지 길이만큼 잡아 놓으시고, 자, 발을 잡고 들어가셨을 때 왼발은 앞으로, 오른발은 뒤로, 그리고 엄지를 펼치셨을 때 이렇게 라인을 딱 맞춰주시는 거예요. 손목, 손등 일직선 만들어 주시고요. 수직으로 1차적으로 일어나셔서, 자, 그 다음에 왼발, 오른발을 바깥쪽으로 벌려주세요. 만약에 좌우 균형이 안 맞다라고 하면 오른발 뒤꿈치를 살짝 들어서 좌우 밸런스 조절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내려가실 때 한 번에 훅 내려가는 게 아니라 골반부터 뒤로 보낸다라는 느낌으로 허리는 곧게 세우시고 무릎 흔들림을 최대한 줄이면서 무릎 흔들리지 않도록 날개뼈 접으시고 그대로 올라왔을 때 무릎 관절을 탕 펴지 마시고요. 지그시 엉덩이와 허벅지 전체를 수축시켜 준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다시 골반 내려왔을 때 골반이 내 무릎 높이까지 내려가셨을 때 호흡을 한번 참아주시고 발바닥 뒤꿈치로 밀어주시면 됩니다. 어정쩡하게 올라오려고 하면 골반을 앞으로 보내게 되거나 또는 무릎이 흔들흔들 거리면서 관절로 버티는 현상들이 나타나거든요. 그렇게 하지 마시고 살짝 무릎을 굽혀 놓으시고 동작을 수행을 할 수 있도록, 끝나면 왼발 오른발 벽에 붙이고 내려오는 것까지. 이번에는 우리가 이제 고관절 앞쪽, 허벅지 앞쪽 라인을 스트레칭 시켜주는 동작인데, 앞에 발 무릎은 직각으로 만들어요. 오른 발바닥은 지면에 닿으신 상태에서 왼발은 무릎과 발가락으로 균형을 잡으시고요. 이 상태에서 체중을 앞쪽으로 밀어주시는 거예요. 이렇게 밀게 되면 앞쪽에 있는 복부랑 다리랑 연결되어 있는 근육이 한 가닥 있거든요. 그 근육을 우리가 늘려주는 거예요. 평상시에 다리를 뒤로 보낼 일이 없다 보니까 얘네들이 굉장히 단축성 긴장 이 긴장도가 높아져 있는 상태라고 보시면 돼요. 체중을 앞으로 밀어주시면서 여기서 한 가지 더 추가하자면 깍지를 끼시고 팔을 머리 뒤로 보낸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가슴을 열어주시고 왼발 무릎을 바닥 밀면서 앞쪽으로 체중을 실어주시는 거죠. 반대발도 똑같이 왼발 직각 만드시고 체중을 앞에 실으면서 깍지를 끼고 머리를 뒤로 넘긴다라고 생각하시면 굉장히 부자연스러운 느낌이 날 거예요. 이 동작 하고 나서 우리가 런지 동작을 하시면 런지 할 때 사용되는 근육들이 매우 활성화되어 있다라는 느낌을 느낄 수 있습니다. 런지 동작을 할 건데 발을 잡는 그립은 똑같이 경계 라인으로 해서 엄지손가락을 펼치셔서 발을 꽉 잡는 거예요. 그렇게 하고 스쿼트 할 때처럼 똑같이 들어가는데 대부분 어깨의 유연성이 부족하시게 되면 손목이 이렇게 꺾여요. 이게 만약에 꺾이는 분들은 어깨랑 팔, 등 스트레칭을 충분히 하고 손목, 손등이 일직선 만드신 상태에서 팔꿈치를 올려놓으시고 등 근육을 모은 상태에서 수직으로 왼발, 오른발을 크게 벌리시고 다리를 어깨 너비 벌리신 상태에서 런지 동작을 들어가셔야지 너무 일직선상에 있으면 균형 잡기가 어려워요. 그래서 다리를 어깨 너비 벌리시고 왼발을 앞쪽으로 보내서 체중을 앞쪽으로 왼쪽에 있는 허벅지에 힘을 실은 상태에서 후 몸을 앞으로 기울였죠? 실수한 동작들은 허리를 뒤집어서 동작을 한다라든지 너무 수직으로만 내려가려고 하다 보면 뒷발 무릎에 힘이 실리는 경우가 있어요. 자, 그렇게 하지 마시고 상체를 앞으로 약간 기울였죠? 자, 복부랑 허리에 힘을 주신 상태에서 발의 좌우 정렬 맞추시고 흡, 후. 완전하게 관절을 쫙 펴버리는 게 아니라 지속적으로 근육에 힘이 들어갈 수 있도록 유지를 하면서 내 몸의 속도 제어를 잘 하시는 게 포인트입니다. 끝나고 나면 발무릎 다리 당기시고 왼발 오른발 들어가서 벽면에 붙이고 내려놓는 것까지. 우리가 이제 와이드 스쿼트를 하기 전에 대퇴근막 장근을 풀어줄 거예요. 허벅지 안쪽과 바깥쪽의 기능들이 정상적으로 벌어지고 모이려면은 지금 제가 알려드리는 이 스트레칭을 반드시 하셔야 되는데, 양손을 바닥 집으시고요. 다리도 뻗어주시고 왼발 무릎을 접어서 그대로 골반을 틀어서 갈 수 있는 만큼 늘려줘요. 이 상태에서 오른손으로 왼발 무릎을 잡아서 아래로 늘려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늘리게 되면 엉덩이 측면에 있는 근육들이 늘어나는 걸 느끼실 수 있어요. 그리고 왼손은 최대한 바닥을 집으시고 시선은 왼손을 바라보실 수 있도록, 오른손은 당기고 있죠? 왼손은 바닥을 꽉 잡아요. 이 상태에서 내 몸통을 하듯이, 그러면 허리에서 약간 우두둑거리는 소리가 날 수도 있고 엉덩이 측면에 있는 근육들이 일을 할 수 있게 되는 거예요. 스쿼트 하실 때도 충분히 근육들이 잘 늘어나고 앉았다가 올라오실 때 불편함 없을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스트레칭입니다. 자, 반대쪽 똑같이 무릎을 접어서 왼손으로 무릎을 잡아서 시선을 이렇게 되면은 오른쪽이나 왼쪽 중에 빡빡한 느낌이 드는 근육이 있을 거거든요.
오른쪽으로.
저 같은 경우에는 오른쪽 엉덩이가 잘 안 늘어나요. 무릎이 지금 바닥에 닿지 않는 형태를 보실 수가 있죠. 그래서 좌우 중에서 본인이 잘 안 되는 근육들을 평상시에 더 늘려주셔야지 운동을 하거나 일상생활을 할 때에도 큰 도움을 받을 수가 있겠죠. 이렇게 동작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 발을 잡을 때는 계속적으로 제가 설명드린 것과 같이 경계를 중심으로 해서 엄지를 펼치셔서 발을 잡고 들어가요. 수직으로 발끝을 바깥쪽으로 벌리는데, 와이드 스쿼트 같은 경우에는 허벅지 안쪽에 힘이 들어갈 수 있도록 만들어 줄 수 있도록 발끝을 넓게 벌리고 힙을 뒤로 보내요. 가슴 펴시고 앉았을 때 대부분 실수하는 게 이 상태에서 무릎이 안으로 회전이 되면서 올라오거든요. 그게 아니라 무릎을 벌려 놓으신 상태에서 허벅지 안쪽의 힘을 이용해서 고관절에서 힘이 발생이 돼야 돼요. 내려가실 때도 무릎을 벌리면서 내려가야지, 내려갈 때 무릎이 안으로 회전이 걸리면서 들어가는 분들이 있거든요. 무릎을 벌리면서 내려갔으면 올라올 때도 벌리면서 올라오셔야 허벅지 안이 늘어났던 근육들이 수축을 하면서 일을 할 수가 있어요. 다시 발끝은 바깥쪽 바라보고 있죠? 발 뒤꿈치에 힘을 주시고 수직으로 내려가셨을 때 허벅지 안을 벌린다라고 생각하시고 올라올 때 확 올라오려고 하면 무릎이 안으로 모이니까 무릎을 벌리면서 허벅지 안쪽 근육에 힘을 주면서 수축, 이렇게 해야지 이제 허벅지 안쪽에 힘이 제대로 들어가는 걸 느낄 수 있습니다. 끝나면은 왼발 오른발 들어가서 벽면에 붙이고 내려오는 것까지. 마찬가지로 우리가 허리 뒤쪽으로 해서 근육을 풀어주는 동작을 알려드릴 건데, 양손을 좌우로 벌리세요. 그리고 오른발을 위로 들어 놓으시고 오른발끝을 왼쪽을 향할 수 있도록, 이렇게 되면 우리가 아까 했던 스트레칭, 이 앞쪽에 있는 근육들을 함께 늘릴 수가 있거든요. 이게 양손 손바닥이 바닥에 떨어지지 않도록 최대한 늘리면서, 물론 이 동작이 잘 안 나올 거예요. 어떤 분들은 이 정도까지밖에 안 될 거고, 어떤 분들은 올리는 것 자체가 어려울 거예요. 그러면은 내가 할 수 있는 범위에서 잠시 멈춰 주시면 되는 거예요. 멈춰 주시고 이 상태에서 잘 되면은 1번, 2번 시선까지 따라갈 수 있도록, 그러면 허벅지 앞쪽 근육이 늘어나면서 왼쪽에 있는 허리, 왼쪽에 있는 허리가 같이 일을 하게 되는 걸 느끼실 수 있습니다. 반대쪽도 똑같이 몸을 틀어서 왼손 바닥에 붙이고 왼발 끝이 오른손을 향할 수 있도록 근육을 최대한 늘려보는 거예요. 한 10초에서 15초 정도 이렇게 하시면은 잘 쓰지 않던 근육들을 활성화시키면서 우리가 다리 운동할 때 훨씬 더 큰 도움을 받을 수 있겠죠? 오케이. 자, 우리가 이렇게 허리를 푼 이유가 있겠죠? 스티프 데드리프트라는 동작을 이제 할 건데, 우리가 허벅지 앞쪽과 뒤쪽의 근육들이 서로 상호작용을 해야 돼요. 우리가 등산을 하고 내려올 때는 허벅지 뒤쪽 근육들이 브레이크 역할을 한단 말이에요. 근데 보통은 허벅지 앞쪽만 단련을 많이 하다 보니까 앞쪽과 뒤쪽의 비율이 많이 무너져 있어요.
지금 제가 보여드릴 동작은 스티프 데드리프트라는 동작인데 허벅지 뒤쪽을 늘렸다가 수축을 시킬 수가 있거든요. 근데 현대인들이 대부분 구부정 자세에서 많이 앉아 있다 보니까 얘네들의 유연성이 굉장히 부족해요. 그래서 지금 보여드리면 발을 밑에 위치해 놓으신 상태에서 중지로 경계를 감싸시고요. 수직으로 뽑아 올려요. 뒤로 나오셔서 골반을 뒤로 많이 보내면서 우리가 일반 데드리프트보다 무릎을 최대한 펴신 상태에서 바가 내 몸에서 떨어지지 않도록 붙여주시고 그대로 후 반 정도만 up down을 만들어내서 약간 스트레칭 개념으로 접근하시는 게 좋아요. 물론 운동을 잘하게 되면 중량을 많이 다룰 수 있겠지만 우리는 지금 근육을 늘리는 것만으로도 무게를 많이 들지 않더라도 이 정도만 하더라도 허벅지 뒤가 굉장히 뻑뻑한 느낌이 드실 수 있을 거예요. 끝나고 나시면 올라와서 제자리에 놓는데 한 가지 주의할 점은 내려가실 때 허벅지 뒤가 뻑뻑하다 보니까 많이 내려가려고 등이 이렇게 말리는 경우가 있어요. 이렇게 되면은 척추 이 디스크에 부담이 많이 가겠죠. 복부랑 허리 힘을 주시고 중립 자세라고 해서 머리, 등, 허리, 힙 일직선, 반은 내 몸에 붙이고 무릎을 중심으로 해서 무릎 위까지 올라왔다가 무릎 아래까지 내려갔다가 이 동작이 나오셨을 때 허벅지 뒤쪽과 허리 기립근이 같이 일을 하는 걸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물론 시간이 지날수록 하다 보면 허리보다는 내가 원하는 딱 허벅지 뒤만 타겟하면서 동작이 수행되는 게 가장 잘하고 있는 동작이라 보실 수 있습니다.